걱정이 아니라 불신이었어. 넌 실수할까봐 걱정돼. 처음엔 보호받는 기분이었지만 곧 그 말이 내 가능성을 의심하는 소리라는 걸 깨달았어요. 내가 무언가를 시도할 때마다 그 눈빛에는 늘 불안이 담겨 있었죠. 진짜 걱정이라면 내가 도전할 수 있도록 뒤에서 지켜봐 주는 거예요. 넘어지면 일으켜 세워줄 수 있다는 믿음으로 기다려주는 거예요. 하지만 그의 말은 늘 내 가능성을 가로막았어요. 걱정이란 이름으로 내 발걸음을 붙잡고 내가 혼자 해낼 수 없다는 불신만 심어주었으니까요.